예, 반갑습니다. 로또 구백칠십오의 배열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맥을 잡아야 할 번호, 어, 맥을 잡아야 할 번호 육 번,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이십육 번, 삼십칠 번. 이 다섯 개 번호 중에서 하나 정도, 하나 또는 두 개, 최하는 한 개 내지 두 개를 어, 예상번호로 잡으시는 것이 좋고요. 자, 그러면은 이 맥을 잡는 번호 육 번은 십일 번하고 어, 날일자가 되죠. 육 번은. 그 다음에 이십이 번은, 이십이 번은 날일자 형성이 안 되죠. 이십이 번은. 이십이 번은 날일자 형성이 안 됩니다. 이십사 번은 십일 번하고, 어, 십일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이십육 번도 역시 십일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어, 십일 번하고 이렇게 날일자 됩니다. 그리고 삼십구 번하고도 날일자 되고, 삼십구 번하고 이십사 번, 삼십구 번하고 이십육 번 이렇게 날일자가 됩니다. 자, 삼십칠 번은 삼십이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어, 여기에서 날일자가 되지 않는 거는 이십이 번 하나뿐이죠. 이십이 번 하나만 날일자가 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맥을 잡는 이 번호 중에서는 이십이 번만 제외해 놓고 육 번, 이십사, 이십육, 삼십칠 중에서 하나, 어, 이 네 개 번호 중에서 하나만 어, 선정을 한번 해보시고요. 예상번호로. 나머지 이제 삼 번은 볼게요. 삼 번은 십육 번하고 삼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십육 번하고. 그 다음에 칠 번. 이 칠 번이 만약 여기에 있다고 가정하면은 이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이 번하고 칠 번하고 날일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십오 번. 예, 이십오 번은 십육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그 다음에 이십칠 번. 삼십이 번하고 날일자가 되죠. 삼십이 번하고. 그 다음에 이십구 번, 십육 번하고 날일자. 그리고 사십사 번하고 날일자. 십육 번하고 날일자, 사십사 번하고 날일자. 그 다음에 삼십사 번, 예, 삼십사 번. 이 삼십사 번은 삼십구 번하고, 삼십구 번하고 이렇게 날일자가 되죠. 자, 그래서, 어, 지난번에 나왔던 당첨번호가 일 번, 이 번, 십일 번, 십육 번, 삼십이 번, 삼십구 번, 아, 사십사 번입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에, 자, 오 번 라인 세로 구간, 오 번 세로 구간, 육 번 세로 구간, 칠 번 세로 구간, 오 번, 육 번, 칠 번 이 구간이 지금 번호가, 어, 당첨 번호가 나오지 않았죠. 그러면 이 구간에서, 어, 번호를, 이 구간에서 번호를 한 두 개 정도, 이 구간 안에서 두 개나 세 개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오 번의 세로 구간, 육 번의 세로 구간, 칠 번의 세로 구간에서 번호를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당첨 번호와의 어떤 날일자 관계. 예. 자, 삼 번, 예, 삼 번, 십육 번하고 날일자, 십 번, 일 번하고 날일자, 예, 일 번하고 날일자. 그 다음에 십오 번, 예, 이 번하고 날일자, 십칠 번, 이 번하고 날일자. 예. 그 다음에 어, 십구 번은 삼십이 번하고 날일자죠. 예, 십구 번은 삼십이 번하고. 그 다음에 삼십일 번은 십육 번하고, 그 다음에 사십일 번은 삼십이 번하고, 그 다음에 사십오 번은 삼십이 번하고. 자, 여기에서 볼 때는 지금 당첨 번호가 오 번의 세로 구간, 육 번의 세로 구간, 칠 번의 세로 구간에는 당첨 번호가 없으니까 이 십구 번과 사십일 번, 예, 그 다음에 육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삼십사 번. 아, 좀 참고가 돼야 할 번호겠죠. 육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 삼십사 번이 참고가 돼야 될 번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어, 여기에서는 십구 번과 사십일 번 이 두 개 번호가 참고가 돼야 할 번호. 그리고 D의 가로 구간, 이 구간, D의 가로 구간, 여기에서 번호가 이십이, 이십사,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 부분, 예, 이 부분, 이 부분에서 번호가 하나 선정이 되면은 될 것 같죠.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여기서. 자, 한 번 더 이래 보면은 육 번, 칠 번, 이십일 번, 이십육, 이십칠, 삼십사 그리고 사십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이십이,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쭉 봤을 때, 어, 자, D의 가로 구간, D의 가로 구간, 그리고 오 번의 세로 구간, 육 번의 세로 구간, 칠 번의 세로 구간에 이십일 번이 빠져가 있죠. 이십일 번, 이십일 번이 들어가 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어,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거, 어, 참고로 한번 해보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어, 주기별, 회차별, 배열표, 어, 충분하게, 어, 조율을 잘 하셔가지고, 어, 또 좋은 성과를 내주시기 예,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